까다로운 중대재해처벌법 대응실무 김성호 변호사입니다. 오늘 날짜가 2024년 2월 2일인데요. 제가 강의를 녹화하고 나서 좀 시간이 흐른 뒤에 지금 판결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알기로는 13호 판결까지 나온 상황인데, 사실 제가 강의 중에서도 그 최근 중처법 관련해서 나온 판결에 대해서 유의할 점들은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, 제가 하나 더 좀 강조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특별히 또 강의를 찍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오늘 특강을 2번으로 해서 중대재해처벌법 사건 판결 경향 시사점에 대해서 따로 했지만, 뭐 기존 내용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는 부분에 설명드릴 텐데요. 보시면 최근까지 한 13건 정도 중처법 위반에 대한 판결이 있었습니다. 저번에도 강의 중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중처법 위반으로 첫 실형을 받은 사건이 있었고, 그게 유일한 사건인데 그거에 대해서 대법원 판결로 확정까지 됐습니다. 뭐 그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의가 있긴 합니다. 뭐 형사법적으로 상상적 중처법이 산안법과 상상적 경업관계냐, 뭐 실체적 경업관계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사실 그런 부분들은 좀 변호사들이 할 법리적인 문제고요. 중요한 것은 중처법으로 인해서 실제 경영 책임자가 실형을 받고 그 실형이 대법원 판결로 확정까지 된 상황이 있다는 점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, 그에 따라서 좀 중처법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사실 실형의 위기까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13건의 판결 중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됐던 안전보건 확보 의무 중에서 미행했다라고 했던 부분들은 제가 강의 중에도 설명드렸지만 두 가지 정도예요. 유해 위험 요인의 확인 개선에 대한 절차 마련 및 점검이 되지 않았다거나, 그다음에 안전보건 인력에 대해서 평가 기준을 마련하지 않았고 평가 관리가 되지 않았다. 이 두 가지가 거의 모든 데서 나온 상황입니다. 그리고 형량은 물론 아까도 말씀드린 한 건만 실형이고 대부분은 집행유예가 나오긴 했습니다. 대부분 집행유예가 나오긴 해서 뭐 안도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, 사실 이 중처법으로 사람이 사망하는 사건 자체가 언제, 그러니까 한 사업장에서 반복적으로 나올 여지도 있고 한 경영 책임자가 여러 사업장에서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는데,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 다른 사고가 발생해서 그로 인해서 기소가 되고 형이 나온다면 이 집행유예가 취소되고 형을 다시 살게 되는, 실형을 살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집행유예가 나왔다고 해서 이를 뭐 쉽게 가벼이 넘기실 부분들은 아닙니다. 이런 부분들은 좀 유념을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